똑똑똑 프랑켄, 오늘은 뭐 실험 중인 거 없어? 벨로시랩터, 뮤턴트 스노우 골렘. 벨로시랩터 대 뮤턴트 스노우 골렘. 뮤턴트 스노우 골렘 먼저 공격했고요. 벨로시랩터 점프 공격을 날립니다. 벨로시랩터 근접해서 물어뜯으니까 뮤턴트 스노우 골렘 금세 쓰러졌어요. 벨로시랩터 체력 절반도 달지 않고 뮤턴트 스노우 골렘을 제압하네요. 벨로시랩터, 뮤턴트 크리퍼. 벨로시랩터 대 뮤턴트 크리퍼. 먼저 점프 하는 벨로시랩터 물어뜯습니다. 벨로시랩터 물어뜯고요. 뮤턴트 크리퍼 밀어붙이면서 공격을 하고 있어요. 벨로시랩터랑 뮤턴트, 어, 뮤턴트 크리퍼 점프! 폭발 공격 날리고요. 바닥이 뚫려버렸네요. 벨로시랩터 그래도 다가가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뮤턴트 크리퍼와 벨로시랩터의 접근전. 체력, 체력 둘 다 별로 안 남았고요. 마지막 뮤턴트 크리퍼 체력이 다 돼서 으아! 자폭을 해버렸네요. 벨로시랩터 대 뮤턴트 크리퍼. 뮤턴트 크리퍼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벨로시랩터, 벨로시랩터도 물어뜯고 있고요. 서로 체력이 달고 있는 상태. 벨로시랩터 체력 절반까지 깎아진 것 같고요. 뮤턴트 크리퍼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뮤턴트 크리퍼 어디까지 밀고 갈 것인가? 벨로시랩터! 뮤턴트 크리퍼 벨로시랩터를 쓰러뜨립니다. 딜로포사우루스, 뮤턴트 크리퍼. 딜로포사우루스 대 뮤턴트 크리퍼. 두 몬스터 붙어서 접근전을 벌이고 있고요. 딜로포사우루스 강력하게 깨물고 있고 뮤턴트 크리퍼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뮤턴트 크리퍼, 딜로포사우루스. 뮤턴트 크리퍼 체력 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점프! 내려오면서 폭파! 하지만 뮤턴트 크리퍼, 으아! 뮤턴트 크리퍼 터졌고요. 딜로포사우루스, 딜로포사우루스 뮤턴트 크리퍼를 쓰러뜨립니다. 벨로시랩터, 뮤턴트 스켈레톤.
벨로시랩터 대 뮤턴트 스켈레톤. 먼저 점프 공격을 하는 벨로시랩터고요. 밀쳐내서 석궁 공격을 날리는 뮤턴트 스켈레톤. 벨로시랩터 다가옵니다. 뮤턴트 스켈레톤 다시 밀쳐내고 있고요. 뮤턴트 스켈레톤과 벨로시랩터 동시 아웃! 둘이 동시에 쓰러졌어요. 벨로시랩터와 뮤턴트 스켈레톤 더블 케이오. 벨로시랩터 대 뮤턴트 스켈레톤. 뮤턴트 스켈레톤 다가와서 석궁 발사하네요. 벨로시랩터 반격합니다. 물어뜯기. 뮤턴트 스켈레톤 어느덧 체력 쭉쭉 달았고요. 주먹으로 때리고 석궁 발사! 벨로시랩터 접근이 힘든 것 같아요. 점프! 화살 공격하고요. 벨로시랩터 접근을 하지만 쉽지 않은 것 같고요. 벨로시랩터 쓰러집니다. 뮤턴트 스켈레톤 체력 구를 남기고 벨로시랩터를 잡는 데 성공하네요. 딜로포사우루스, 뮤턴트 스켈레톤. 딜로포사우루스 대 뮤턴트 스켈레톤. 뮤턴트 스켈레톤 주먹으로 쳐내고요. 석궁을 날립니다. 딜로포사우루스는 계속 접근하고 있고요. 뮤턴트 스켈레톤 계속해서 석궁 공격! 근접 스킬까지 날리고 멀리 밀어낸 다음 다시 석궁을 날리고 있어요. 딜로포사우루스는 계속해서 접근해서 물어뜯고 있고요. 뮤턴트 스켈레톤과 딜로포사우루스! 아! 뮤턴트 스켈레톤 터집니다. 딜로포사우루스 체력 이를 남기고 뮤턴트 스켈레톤을 제압하네요. 벨로시랩터, 뮤턴트 좀비. 벨로시랩터 대 뮤턴트 좀비. 땅을 내리쳐서 공격을 하고 있는 뮤턴트 좀비 점프! 내려 찍습니다. 벨로시랩터도 반격에 점프 공격을 날리고요. 벨로시랩터 뮤턴트 좀비를 한번 쓰러뜨렸어요. 뮤턴트 좀비 부활하겠죠? 벨로시랩터 체력 절반 이상 깎였고요. 점프 내려 찍기를 날리고 있는 뮤턴트 좀비 땅을 내리쳐서 공격하고요. 뮤턴트 좀비 부활이 다시 남아있고요. 벨로시랩터는 체력이 육밖에 남지 않았어요. 일어나서 땅을 한번 내리치니까 쓰러지는 벨로시랩터. 뮤턴트 좀비 두 번의 부활 끝에 벨로시랩터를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벨로시랩터 대 뮤턴트 좀비. 뮤턴트 좀비 다가와서 공격하고요. 벨로시랩터도 공격합니다. 서로 근접 공격을 날리고 있는 두 몬스터 물어뜯고 있고요. 땅을 내리쳐서 공격을 하고 있는 뮤턴트 좀비 점프! 내려치기! 내려찍었고요. 점프 공격을 날리는 벨로시랩터를 끝내버리는 뮤턴트 좀비. 뮤턴트 좀비 한 번도 쓰러지지 않고 벨로시랩터를 잡아냅니다.
티라노사우루스, 뮤턴트 좀비. 티라노사우루스 대 뮤턴트 좀비. 먼저 공격을 시작하는 뮤턴트 좀비, 티라노를 띄워서 내려 찍습니다. 저 거대한 몸체를 띄워서 내려 찍는 뮤턴트 좀비. 하지만 강력한 티라노의 이빨에 벌써 쓰러졌어요. 벌써 첫 번째 부활을 시도하는 뮤턴트 좀비, 일어서서 땅을 내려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순식간에 쓰러지는 뮤턴트 좀비. 티라노사우루스, 엄청난 이빨을 가진 티라노사우루스, 다시 한번 뮤턴트 좀비 달려들어서 공격을 하지만 티라노사우루스 두 번 깨물었을 뿐인데 뮤턴트 좀비 다시 한번 쓰러졌어요. 마지막 부활을 한 뮤턴트 좀비, 마지막 공격을 시도하고 쓰러집니다. 티라노사우루스 뮤턴트 좀비를 제압하는 데 성공하네요. 티라노사우루스 대 뮤턴트 좀비. 뮤턴트 좀비 먼저 내려칩니다. 다시 티라노를 띄워서 내려치고 있는 뮤턴트 좀비, 열심히 공격을 하고 있지만 티라노사우루스의 강력한 이빨에 벌써 쓰러지는 뮤턴트 좀비, 첫 번째 부활을 합니다. 일어나자마자 땅을 내리치고 있는 뮤턴트 좀비, 티라노사우루스 다시 한번 깨물자마자 쓰러지는 뮤턴트 좀비고요. 두 번째 부활을 시도하는 뮤턴트 좀비, 땅을 내리쳐, 내려치는데 일어나자마자 티라노사우루스가 한번 깨물면 쓰러지고 있어요. 뮤턴트 좀비 다시 한번 부활해서 다가갑니다. 땅을 내리치는 공격! 하지만 티라노가 한번 깨물 때마다 쓰러지는 뮤턴트 좀비. 티라노사우루스, 강력한 이빨을 가진 티라노사우루스, 뮤턴트 좀비를 제압합니다. 벨로시랩터, 뮤턴트 엔더맨. 벨로시랩터 대 뮤턴트 엔더맨. 시작하자마자 환영으로 나눠져서 공격을 하고 있는 뮤턴트 엔더맨. 본체는 숨어 있어요. 환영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뮤턴트 엔더맨. 벨로시랩터 체력 급격히 깎여 나갑니다. 다시 한번 나타나서 순간이동과 광역, 광역 공격을 날리고 있는 뮤턴트 엔더맨. 마지막 스킬을 날리면서 벨로시랩터를 제압하는 데 성공하네요. 벨로시랩터 대 뮤턴트 엔더맨. 뮤턴트 엔더맨 접근해서 근접 스킬을 날립니다. 벨로시랩터도 점프 공격을 날리고 있고요. 뮤턴트 엔더맨 다가가서 밀어붙이고 있어요. 순간이동과 광역 스킬. 본체는 사라지고 환영들만 나와서 또 밀어붙이고 있고요. 벨로시랩터 속수무책으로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본체를 찾아서 공격을 해야 될 텐데 본체 찾았나요? 어, 본체를 찾았나봐요. 점프 공격을 나, 시도를 했어요. 하지만 본체는 아직까지 나타나고 있지 않고요. 본체는 나타나지 않은 채 벨로시랩터를 처리한 후에 나타난 뮤턴트 엔더맨, 체력 하나도 깎이지 않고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벨로시랩터를 제압하는 데 성공합니다.
티라노사우루스, 뮤턴트 엔더맨. 티라노사우루스 대 뮤턴트 엔더맨. 티라노사우루스 뮤턴트 엔더맨을 물어뜯고 있고요. 뮤턴트 엔더맨 광역 스킬과 순간이동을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아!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뮤턴트 엔더맨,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뮤턴트 엔더맨, 티라노사우루스의 강력한 이빨 공격 몇 번에 쓰러지고 마는 뮤턴트 엔더맨. 티라노사우루스의 강력한 이빨! 그럼 여기까지 탁주와 프랑켄의 몹배틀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꽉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